안녕하세요. 2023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한-중 한-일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 병렬 말뭉치 데이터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한-중 한-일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 병렬 말뭉치 데이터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본 사업에서 수행한 과제명은 94번 지식재산 분야 한-중 한-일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 병렬 말뭉치 데이터이며, 달성 목표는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의 인공지능 기계번역 모델의 성능 향상을 위한 한국어와 중국어, 일본어 간의 AI 번역 모델 학습을 위한 양방향 데이터 구축, 한국, 중국, 일본 특허 문서 내에 포함된 최소 250만 건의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 번역 말뭉치 구축, 특허 분야 인공지능 기계번역 모델 개발을 통한 소스코드 등을 개방하여 민간의 활용 기회 제공, 국내 기관의 초거대 모델 구축 시 활용할 수 있는 학습 데이터 구축입니다. 사업 기간은 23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6개월간 진행했습니다. 데이터 구축 수행기관은 주관사인 국내 최고의 특허 번역 품질을 제공하는 글로벌 AI 번역 전문 기업 시스트란을 필두로 AI 자동 번역, 다국어 번역, 문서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언어 문서 컨설팅 전문 기업 솔트룩스 이노베이션, 클라우드 소싱 플랫폼을 기반으로 언어 데이터를 구축하는 글로벌 언어 데이터 전문 기업 플리토, MTP 기반 다국어 번역, 언어 데이터 수집, 통역, 논문 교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휴먼 번역 전문 기업 렉스코드, 번역 시스템 및 자동 번역 연구개발, 자동 검수, 딥러닝 기반의 자연어 처리 기술을 통한 전문 번역 솔루션 개발 전문 기업 트위그팜으로 최고 품질의 특허 분야 AI 번역 기술 기업과 국내 최대 휴먼 번역 기업들로 구성된 컨소시엄을 진행하였습니다. 데이터 구축 프로세스는 우선 원시 데이터 획득 및 수집을 통해 정제한 원천 데이터를 가공하여 고품질을 위한 데이터 품질 QA 과정을 거친 후 labeling 데이터를 구축하여 모델 학습을 할 수 있는 과정으로, 단계별 정확한 자가점검 프로세스를 통해 최적화 고품질의 데이터에 의한 모델을 학습할 수 있으며, 한-중 한-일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 데이터 구축 목표는 원시 데이터 수집 한국 특허 문서 50만 원천 데이터 정제 텍스트 187, 5만 labeling 데이터 구축 62, 5만 건과 중국 특허 문서 50만 텍스트 187, 5만 labeling 데이터 구축 62만 5천 건으로 한국 특허 및 일본 특허 문서 또한 동일한 수치이고, 원천 데이터 수집은 한국 특허 100만 건, 중국 특허 100만 건, 일본 특허 100만 건으로 특허 50%, 기술과학 50%입니다. 데이터 구축 프로세스 중 최초 시작 단계인 원시 데이터 획득 및 수집은 원시 데이터의 법적 문제 해결 및 카테고리 분류와 개인정보 비식별화, 단일 포맷 변경의 과정을 거쳐 수집됩니다. 이렇게 수집된 원시 데이터 내의 문장을 각 카테고리별 비율로 추출하고 정제하여 원천 데이터를 확정합니다.
학습된 데이터 정보 구조는 JSON 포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특허 문장 어절을 비교한 예시입니다. 원천 데이터가 확정되면 1차 구축 가공 데이터를 각 참여 기업 간 교차 검수로 최종 가공 데이터의 품질을 개선하고 보장합니다. 해당 데이터의 품질은 다양성, 정확성, 유효성을 지표로 관리, 평가됩니다. 외부 전문가를 활용한 데이터 품질 검증으로 변리사를 통한 특허 데이터 검증과 빅데이터 분야 전문위원회 자문을 통한 구축 데이터 및 모델 품질 검증 체계를 수립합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저작 도구 활용은 시스트란이 자체 개발하여 사용 중인 특허 말뭉치 구축에 최적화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저작 도구 AIBix를 사용으로 안정적인 데이터 품질 관리를 합니다. 다국어 번역을 위한 모델 아키텍처는 Transformer를 사용했습니다. OpenNMT는 2016년 12월 하버드 NLP 그룹과 시스트란에서 개발하고 공개한 대표적인 오픈소스 NMT framework로 번역, 언어 모델링, 요약 및 기타 많은 NLP 작업을 지원합니다. OpenNMT framework를 사용하여 성능 높은 Transformer 기반의 번역 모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기계 번역 모델의 범용으로 사용되는 BLEU 평가가 사용됩니다. BLEU는 수번역문과 기계 번역문의 정확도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1에서 4g 단위로 쪼개진 조각으로 번역 문장의 정확도를 계산하고 그 결과의 평균을 모델의 정확도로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언어별 dataset 구성과 품질평가 결과입니다. 언어 세트 4개별 학습 데이터, 유효성 데이터, 평가 데이터는 그 구성된 숫자가 같으며 각 데이터는 8대 1대 1로 구성됩니다. 성능 평가는 전이 학습된 모델을 기반으로 수행되었으며 차트와 같이 60점에서 80점대 사이로 분포합니다. 학습 데이터 준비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각 언어 세트별 텍스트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이때 각 데이터의 단위는 문장 하나로 이루어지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그 다음 모델 학습 시 학습 파일 이름을 룰에 맞게 변경합니다. 파일 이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학습 가이드 문서를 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준비된 텍스트 데이터를 학습 데이터와 평가 데이터를 별도로 구분하여 서로 다른 디렉토리로 옮깁니다. 모델 학습 절차는 그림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전이 학습 진행 후 수행할 epoch 수에 따라 checkpoint를 생성합니다. 두 번째, checkpoint 생성 후 평가 데이터를 통해 기계 번역을 수행합니다.
세 번째, 생성된 기계 번역문을 대상으로 모델이 적합하게 학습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모델 평가가 수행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모델의 성능 평가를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델의 성능에 따라 학습을 종료하거나 전이 학습을 더 수행합니다. 다음은 모델 학습을 위한 과정입니다. 먼저 학습 command를 실행합니다. 학습 command 실행 시 설정 파일의 위치와 학습 데이터의 위치를 지정합니다. 또 전이 학습할 base 모델을 지정하도록 합니다. 학습 command를 실행하면 학습이 실행되며 지정된 epoch만큼 checkpoint를 생성하게 됩니다. 학습 진행 중 loss 값과 learning rate를 확인하여 학습이 잘 진행되는지 모니터링합니다. 학습이 되면 지정된 task 이름으로 모델 weight 파일과 연관 파일들이 생성됩니다. 다음은 test set 번역 과정입니다. 먼저 번역될 디렉토리의 원문 파일과 수번역문 파일을 위치시킵니다. 그 다음 번역 command를 실행합니다. 지정된 기계 번역 모델을 통해 기계 번역이 실행됩니다. 번역이 다 되면 지정된 디렉토리의 확장자가 HYP인 기계 번역 파일이 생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모델의 성능 평가를 위한 모델 평가 단계입니다. 먼저 평가될 파일을 같은 디렉토리에 위치합니다. 반드시 수번역 파일과 기계 번역 파일이 같은 디렉토리에 위치해야 합니다. 평가 command 실행 시 반드시 평가될 파일의 디렉토리를 지정해 줍니다. 평가 결과는 터미널에 실시간으로 출력되며 그림과 같이 각 문장 세트의 평균 BLEU 점수가 화면에 출력됩니다. 이렇게 최종 생성된 특허 분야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는 트렌디한 지식 데이터를 학습한 AI 번역 모델이 필요한 구축 및 연구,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 용어에 특화된 초거대 모델의 번역 능력 강화 학습에 활용될 수 있으며, 문서의 번역 품질 향상으로 원시 데이터 활용성을 증대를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이는 특허 및 기술과학 문서 human 번역 CTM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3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한-중 한-일 특허 및 기술과학 분야 병렬 말뭉치 데이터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